이것도 말랐잖아요. 말랐죠, 그죠? 우리가 조 아직 안 배웠습니다, 그죠? 그 묘목은 습하다 했잖아요, 그죠? 말랐죠, 그죠? 임묘, 진 습하고 이런 게 또 조입니다. 요거는 습하기도 하면서 조, 이거로 있으면 조로 바뀌어버려요. 물이 하나도 없잖아요, 물이. 물이 하나도 없는 데다가 계수가 봄, 여름에 태어나면 조금 더 낫다 했잖아요, 제가. 조금 더 낫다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 이제 이 사람이 신금살인가 하여튼 우리 경금살인, 신금살인을 또 봐야 돼요. 근데 이제 지금은 내가 그건 또 파악 안 해놨네. 대구에서 태어나가지고 만약에 신금살인이면은 물이 있는 운으로 가는 게 좀 좋아요. 근데 이제 역대 이제 조금 약했겠죠. 뭐 어떻게 보면 뭐 나쁘진 않지만 자기가 막 그 한 건 아닌데, 고등학교 때 대구 외고, 대구 경북예술고등학교 있잖아요. 그거 다니면서 그 교문 앞에서 캐스팅 되어가지고 서울로 이제 고등학교 전학을 갔는 거예요. 서울로. 대구 예술고등학교 알잖아요. 그러면 진짜 실제로 보면 되게, 되게 잘생겼다는 거잖아요. 캐스팅 됐으니까. 고등학교 해수대원에 물이 좀 맞는 거예요. 요거 물이 좀 이렇게 적셔주는 운이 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유아인을 옛날에 봤을 때는 굉장히 남자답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남자답다고 생각했었는데, 우리가 인연원진이 있다든지 아까 했잖아요. 닭이 이게 호랑이가 닭모가지에 걸려갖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미유가 있으니까 이게 걸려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런데다가 이제 이거 이제 좀 해소가 되니까 물이 들어왔으니까 좀 해소는 됐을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가서 이제 20대 때 뭐 요렇게 갔는데 이 사람이 30대 뭐 말랐는 신금이 왔는 거예요. 말랐는. 30대 초반에. 30대 초반에 이제 신금이 오는데 병신합으로 해서 잡히니까 좀 괜찮기는 하나 이게 정화도 이제 말랐는 거잖아요. 정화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굉장히 정신적으로 힘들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대운도 우리가 주어진 환경이라 했거든요. 여기에 보면 이제 나중에 12신살, 12운성 배우는데 겁살, 재살, 천살 이게 이제 있습니다. 천살은 하늘에 벌 받는 살이라 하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laughs> 겁재천이 왔는 거예요. 생육대 노강세 병사묘, 생육대 노강세 병사묘 이런 게 이제 있지만 또 살 이제 12신살을 보면 우리가 이제 좀 천벌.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인연이 좀 안 좋았어요. 이제 인연이. 근데 묘진년에도 그래도 아직 물이 있는 거예요. 자기는 이래 있지만 뭔가 터졌기는 터졌는 상태에서 자기 부끄럽기는 하지만 축토 속에는 그래도 수가 약간 있기 때문에 좀 마음은 편한 거예요, 자기가. 지금 이 사람이 지금 나이가 몇 살 되나요? 39살 되죠, 그죠? 우리 사이하고 나이가 똑같네. 39이 되네요. 39이 되니까 이제 임수대운에는 좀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좀 깨치고 뭐 이렇게 하겠죠. 근데 내년에 뭡니까? 4, 5이 이렇게 옵니다.
근데 축대운까지는 그래도 그냥 구치소에 있는데 이제 좀 이런 게 좀 안 좋은 게 또 들어오는 거죠. 그죠? 들어오니까 이제 좀 이따가 나와가지고 이제 하는데 이 사람이 그래도 완전히 망하려고 하면 이게 4, 5미 대운이거든요. 근데 뭐 물어주고 해도 나쁘진 않다. 나쁘진 않다 이랬습니다. 일단 제가 볼 때는 돈 물어줄 게 많다고 막 인터넷에 나왔던데 막 30억 이렇게 나오지 않았나요?
모르겠어요.
그래 오늘 이제 보니 구치소에 있으니까 부끄럽다 이런 게 막 하는데, 그래서 계수가 이 좋은, 이거는 생지라 하거든요. 나중에 12연승 배우면 생지가 있고 이게 반한살을 해갖고 이 좋은 거예요. 이게 있는데 요게 요 사이에 딱 끼겨갖고 원진살이 딱 되는 거예요. 원진살이 되니까 언제든 이제 원진살이 발동을 하는데, 이거 지금 31부터 36살 요 사이에 자기가 많이 그랬지 싶어요. 제가 볼 때는 신금대운에, 그죠? 마약 스캔들 뭐 이렇게 해갖고, 그죠? 이때 많이 이제 유혹당했을 거예요. 이때 왜냐면 이 신금이 하늘에 올려보면 이 금이 강해지면서 이 인목이 말라 비틀어지. 내가 저절로 내가 이제 판단하는 능력이 없어지는 거죠. 없어지면서 유혹을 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연예인들이 굉장히 불쌍한 거예요. 불쌍하고 이런데 이제 막 이민대운 가고 이러니까 뭐 나쁘진 않은데 이제 계수대운에 이제 우리가 가을에 비가 오면 안 된다 했잖아요. 가을에는 비 오면 되나요? 추수가 어떻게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가을에 비가 오거든요. 가을에 태어났는데 이 비가 오니까 요때만 좀 조심하고 넘어가면 상관이 없는데, 이 묘목도 이제 인목 속에 병화를 좀 약하게 하는 게 계묘대운이 조금 그런 거는 있지만 좀 정신적으로 좀 힘든 사람이었겠다 이런 생각. 계수로 태어났어. 임수로 태어나면 괜찮은데 뭐 임수, 임오, 계미, 갑신으로 태어나야 되는데 갑신에 태어나면 남자답고 이렇게 있잖아요. 성실하고 이렇게 있는데 이 사람이 그래 결혼해도 이제 이때까지는 결혼이 성사가 안 되는 거죠. 그러면은 자기 여자는 뭡니까? 병화잖아요. 이때부터 이제 병화가 하나 살아나니까 이때는 결혼해도 이제 괜찮았는데 자기가 이제 일하는 데 있어서는 일은 없어지는 거죠. 이제 정화는 내가 정화는 수운에 살잖아요. 그럼 큰 돈은 이제 이때는 없는 거고 큰 돈이 있는 거고 이때는 큰 돈은 없는 거고 차곡차곡 이런 돈을 해야 되는 거죠, 이 사람이. 그래서 계수가 6월에 태어나가 인유 원진까지 딱 있으니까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너무 안 좋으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제 운이 이렇게 돼버리면 이렇게 완전히 왕창 이렇게 가는 거죠.